자, 네 번째 강의고요. 이건 짧을 거야. 앞선 강의에서 어, 질량하고 무게 얘기했었죠. 질량 대 그다음에 무게 이야기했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궁금증이 이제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을 해 드릴게. 아, 선생님, 제가 몸무게를 재봤는데 저는 육십 킬로그램이에요. 맞는 표현이야. 일상에서 이렇게 쓰세요. 어? 밥 뭐 두 끼 안 먹으니까 저 오십구 킬로그램 됐다가요, 밤에 고기 먹어서 육십일 킬로그램 됐어요. 어떡해요? 굶을까요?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 우리 이걸 뭐래? 몸무게, 몸의 무게라고 해요. 무게. 몸의 무게라고 하잖아. 근데 무게는 여러분 알다시피 얘는 킬로그램, 얘는 뉴턴이라고 했잖아요. 어, 그럼 잘못 쓰고 있는 건가? 어? 일상생활에서는 여전히 우리가 이, 이 내용을 배웠어도 그냥 이렇게 쓰세요. 어? 근데 조금 더 정밀하게 이야기하자면 뭐냐면 이런 거잖아. 잘 보세요. 내가 몇 가지 표현을 써볼게. 어, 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에요. 육십 킬로그램. 우리 지구에서는 이제 중력의 크기가 십을 곱해준다 그랬죠? 십을 곱해준다는 얘기는 중력 가속도를 곱하는 거야. 십을 곱한다는 얘기가 십이라고 하는 중력 가속도를 곱해. 이거의 단위는 미터 per sec 제곱인데, 아, 요거 설명도 많이 걸립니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건 생략하고요. 하여튼 질량에다가 십을 곱해. 지구니까, 지구니까, 어? 토성 같은 데 가면 더 큰 값을 곱해야 돼. 달나라 가면 이거 육분의 일만 곱하면 돼. 육분의 십만 곱하면 돼. 해서 얼마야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육백이죠. 육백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 이것도 단위야. 이렇게. 너무 복잡하잖아. 복잡하잖아. 이걸 뭘로 퉁치는 거야? 얘를 이걸로 퉁치는 거야. 알겠죠? 퉁치는 거야 이렇게. 그런데 좀 뭘 곱-, 이게 뭐야 이게? 이 값이 뭐야? 이게, 이게 중력 가속도잖아. 중력 가속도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런 거야. 음, 육백, 어, 이제 지금 값은 이제 그대로 곱하면 되니까 이렇게 돼. 그러니까 이제 육백이라는 표현에서 육, 얘가 이렇게 쓸 수 있고 뭐 이렇게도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쓸 수 있어. 육백 킬로그램 중이라고 해요. 육백 킬로그램 중. 아니다, 이렇게 하면 큰일 났네. 자, 요거는 이렇게 쓸 수 있어. 이렇게 갑자기, 자, 얘는, 얘는 얘를 이렇게 한다고 그랬죠? 얘를 요렇게 그냥 요렇게 그냥 쓰거나 이 n으로 바꾸거나 그 둘 중에 하나라 그랬지. 자, 이렇게 쓸 수 있어. 이렇게. 어차피 킬로그램에다가 뭐야, 중력이 더해진 거잖아. 중력이 곱해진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육십 킬로그램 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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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킬로그램 중 이렇게 써도 돼. 이렇게. 어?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고민한 거야. 어떻게 여러분이 그 혼동이 될까? 사실 혼동될 건 없어. 그냥 일상에서 일상인 거고 이제 과학에서 볼 때는 좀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보자는 거지. 뭐 이분법도 이건 아니고요. 이원론적 사고도 아니야. 그냥 이렇게 일상에 쓰던 거 자체를 다 이렇게, 이렇게 다 바꿀 필요는 없어. 그냥 이렇게 쓰던 대로 써. 불편하지 않으니까. 근데 과학적으로 볼 때는 이러한 맥락이 있다라고 아시고 굳이 이걸 연결시키고 싶다면 뭐야? 이 질량에다가 뭘 곱해진 거야? 이, 이 점은 곱하는 거거든. 중력이 곱해졌다라는 의미에서 만약에 내가 몸무게가 육십이면은 아, 얘 육십 킬로그램 중이구나 라는 것까지를 좀 이제 이해하고 적용시키면 돼. 내가 몸무게가 만약에 칠십 킬로그램을 늘어 불었어. 아, 칠십 킬로그램 중이구나. 어? 중자라는 거를 한 번 더 얘기해주면은 이 과학적 개념을 이해한 거랑 다 호환이 되는 거죠. 중. 예, 예, 예. 점 찍고 중, 중. 이 중력값을 그냥 곱한 거야. 이 십이라는 값을 하자면 이거 중을 그냥 곱했다라고 이제 이해하면 되는 거야. 알겠죠? 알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질량과 무게 너무 헷갈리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몇 분이죠?